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부동산 공시법을 담당하는 목희수입니다. OX 문제 풀이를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1번입니다. 지방법원장은 어느 등기소 관할에 속하는 사무를 다른 등기소에 위임하게 할 수 있다? 틀렸죠. 그죠? 이 관할 등기소 위임은 대법원장이 가지고 있죠. 지방법원장이 갖는 게 아니에요. 그럼 1번은 X입니다. 2번에 전유 부분의 등기 기록의 표제부의 건물 번호는 구분건물 등기기록 표제부에 한다. 번호는 당연히 표제부에 하죠. 그죠? 5가 되겠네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3번을 볼게요. 3번에 폐쇄한 등기 기록은 영구히 보존한다. 5죠. 여러분들 폐쇄 등기 기록도 등기 기록입니다. 등기부는 영원히 보존하는 겁니다. 5가 되겠네요. 4번에 등기부는 법관이 발부한 영장에 의하여 압수하는 경우에는 등기소 밖으로 반출할 수 있다. 틀렸죠. 여기서 등기부는 반출이 안 되죠. 신청서 기타 부속 서류는 반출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등기부는 전쟁이나 천재지변이 일어난 경우를 제외하고는 반출이 안 돼요. 근데 법원의 명령에서 나갈 수 있는 거는 신청서 기타 부속 서류입니다. X가 되겠네요. 5번에 폐쇄한 등기 기록에 대해서는 등기사항의 열람은 가능하지만 증명서의 발급은 청구할 수 없다, 없다가 틀렸죠. 그죠? 있다죠. 저 폐쇄 등기 기록도 등기 기록이거든. 그러니까 누구나 열람 발급이 돼요. 단 조심할 때 증명서 발급은 전부 증명서 발급은 됩니다. 일부 증명서 발급은 안 되죠. 그죠? 자, 그 다음에 6번으로 가볼게요. 6번에 보니까 일동 건물에 속하는 구분 건물 중 일부만의 소면 신청하는 경우 나머지 구분 건물에 표시에 관한 등기를 동시에 신청한다. 오죠. 그럼 여기서 조심할 때 표시에 관한 등기입니다. 권리에 관한 등기라고 하면 틀리죠. 그죠? 5가 되면 여기는 표시에 관한 등기니까 5가 되겠네요. 그죠? 7번에 본 건물의 사용에만 제공되는 부속 건물도 소유자의 신청에 따라 본 건물과 별도로 독립건물로 등기할 수 있다. 당연하죠. 그죠? 5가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8번 보면은 건물의 등기 기록에 대지권의 등기를 한 경우 그 권리의 목적은 토지 등기 기록 표제부에, 이 표제부가 틀렸네요. 해당구입니다. 해당구에 대지권이 있다는 뜻을 등기한다. 즉 대지권이라는 뜻의 등기는 토지 등기부 해당구에 합니다. 그 해당구가 대지사용권의 소유권이면 갑구, 대지사용권의 지상전세 임차권이면 을구예요. 표제부가 틀렸어요. 해당구입니다. 자, 그 다음에 9번에 대지권의 표시에 관한 사항은 일동 건물의 표제부에 기록한다. 틀렸죠. 그죠? 대지권의 표시는 전유 부분이고 대지권의 목적인 토지의 표시는 일동이죠. 대지권의 표시를 물었으니까 전유 부분이 됩니다. 일동은 X가 됩니다. 그 다음에 10번에 토지 전세권이 대리권인 경우에 대리권의 뜻에 등기하는 토지 등기 기록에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저당권 설정 등기를 할 수 있다. O가 되죠. 그죠? 그래서 10번에는 정답이 O가 되는 겁니다. 자, 이것으로서 OX 문제를 마치도록 합니다. 고생했습니다.